늦가을의 온기. 창밖에는 늦가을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다. 가게 안을 채우는 나지막한 음악 소리가 빗소리와 섞여 눅눅하게 가라앉는 밤이었다. 나는 와인 잔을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넥타이를 풀었다가 다시 조이기를 몇 번째, 입안이 바싹 말라왔다. 누군가를 기다리며 이렇게 심장이 제멋대로 뛰는 게 얼마만인가. 7년 전 아내를 보내고 내 심장은 멈춰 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오늘 그 멈춘 심장을 다시 요동치게 할 사람이 온다. 딸랑 종소리와 함께 그녀, 소연 씨가 들어왔다. 베이지색 트렌치 코트에 젖은 우산을 접는 모습이 마치 이 가을 풍경의 일부처럼 느껴졌다. 나는 나도 모르게 벌떡 일어났다. 의자가 바닥을 긁는 소리가 요란했지만 부끄러움보다 반가움이 앞섰다. 우리는 마주 앉았다. 붉은 와인이 잔에 채워지고 어색하지만 싫지 않은 침묵이 흘렀다. 그녀가 입을 열었다. 보고 싶은 책이 있어 도서관에 다녀왔다고 했다. 도서관 건물은 화려하지 않아도 자꾸 머물고 싶은 따뜻한 건물이라며 나를 닮았다고 했다. 50이 넘은 사내의 얼굴이 붉어진다. 나는 낡은 벽돌 이야기를 꺼냈다. 새 것의 반짝임보다 세월 묻은 것의 편안함이 좋다고. 세월이 묻은 것. 그러네요. 우리도 이제 그런 나이죠. 그녀의 말끝에 묻어나는 씁쓸함을 보았다. 10년 넘게 홀로 딸을 키워내며 얼마나 많은 시간을 견뎌왔을까? 나는 그녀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하고 싶었다. 우리가 낡아가는 것이 아니라고. 그 나이라는 게 낡아서 못 쓰게 된 나이가 아니라 잘 익어서 향기가 나는 나이 아닐까요? 지금 이 와인처럼요. 비가 그친 덕수궁 돌담길을 우리는 나란히 걸었다. 젖은 은행잎 위로 가로등 불빛이 부서져 내렸다. 어깨가 닿을 듯 말 듯 한 거리. 소연 씨가 멈춰섰다. 남들이 주책이라고 할까 봐, 다시 상처받을까 봐 두렵다고 했다. 그 떨리는 목소리가 내 가슴을 찔렀다. 나 역시 그랬으니까. 은퇴하면 시골에 가서 조용히 늙어가려던 내 계획, 그 건조하고 안전한 계획이 그녀의 콧노래 한 번에 무너져 내렸으니까. 나는 주머니에 찔러 넣었던 손을 뺐다.
그리고 용기를 냈다. 불타오르는 사랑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맛있는 거 같이 먹고 좋은 풍경 같이 보고 비 오는 날엔 우산 챙겼나 걱정해주는 거. 심장이 터질 것 같진 않지만 소연 씨랑 있으면 심장이 편안하게 뛰어요. 그게 더 귀한 거란 걸 이제는 아니까요. 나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다. 잡아달라고 조르는 손이 아니라 언제든 여기 있겠다고 말하는 투박한 손이었다. 그녀가 자신의 손을 내 손 위에 얹었다. 따뜻했다. 이 온기만 있다면 다가올 겨울도 춥지 않을 것 같았다. 친구 부인의 소개로 만난 지 3개월. 그녀의 동의를 얻어 처음 호텔에 갔던 날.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그녀를 조용히 안고만 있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병원을 권했다. 그녀도 거기에 응하며 다음 날부터 치료를 받고 있다고 했다. 소연씨, 저번에 병원에 가니 뭐라고 그래요? 너무 오랫동안 남자와의 관계가 없어서 협착이 됐대요. 어떻게, 치료 방법은 뭐래요? 수술을 하던지 아니면 남자와 관계를 할 때 윤활제를 써서 충분히 워밍업을 하래요. 그럼 오늘 내가 의사가 되어서 소연씨 치료해야겠네요. 갑시다. 10년을 넘게 남자와 관계가 없었던 그녀는 처음 나와 관계를 시도하며 아파서 울었다. 결국 그날의 관계는 실패했다. 내가 여자가 아니라서 몰랐던 것이다. 그래서 병원을 가보라 했다. 상담 결과 질 협착에 대한 치료를 한 것이다. 그녀와 오늘이 두 번째의 시도다. 그녀는 나를 만나러 오면서 병원에서 처방받은 윤활제를 가지고 왔단다. 호텔로 들어서는 그녀는 아직도 두려움이 있는 듯이 보인다. 꼭 안아주며 방으로 들어선다. 절대로 서두르면 안 된다. 그녀에게 더 이상 마음의 상처를 주면 안 된다. 조심 또 조심. 천천히 또 천천히. 그렇게 그녀를 침대에 데려갔다. 악을 듬뿍 바르고 마사지를 한다. 10분, 20분, 30분. 손가락을 대본다. 표정을 살핀다. 저번보다는 얼굴이 편안하다. 소연의 손길이 나의 것을 잡고 유도한다. 그녀의 의도대로 진입을 시도해본다. 조심스럽게 밀어넣으니 그녀가 인상을 찌푸린다. 다시 후퇴다.
라고 생각하고 멈추니, 자기야, 괜찮아요. 넣어보세요. 정말 조심조심 넣어본다. 그녀의 얼굴을 살핀다. 편안해 보인다. 수연씨, 어때요? 괜찮다고 미소를 띄운다. 아름답다. 미소가. 관계 후에도 약을 듬뿍 발라 마사지를 했다. 이번 주말에 딸아이 가족과 만나기로 했으니 시간 내서 서로 인사하세요. 아무렴 가야지 가야 하고 말고. 딸아이 정은이는 30살이다. 손녀가 5살이다. 엄마에게 남자친구가 있다는 얘기를 들은 터이다. 소연이 딸 정은에게 처음 남자 얘기를 하니 그렇지 않아도 적당한 남자 있으면 내가 소개하려 했어. 밤이면 난 신랑과 안고 자면서 혼자 있는 엄마한테 미안했어. 라는 딸의 소리에 고맙다. 라는 대답으로 대신하며 주말 소연 씨의 가족을 만났다. 서로의 인사가 끝나고 다음번엔 내 가족과도 얼굴 보는 건 어때요? 정은이의 대답이 너무 밝다. 당연하잖아요. 그렇게 아이들과 헤어져 우리는 치료를 하러 갔다. 또 다시 10분 20분 정성을 다해 마사지에 간다. 그녀가 나를 이끈다. 그녀의 손을 따라간다. 느낌이 좋다. 천천히 움직이며 그녀의 얼굴을 살핀다. 어때? 괜찮아요? 걱정이 돼서 물어보니 미소를 띈다. 마음껏 해봐요. 나도 어떤지 봐야 하니까. 그녀에게 온 신경을 기울이며 과감히 움직였다. 오늘은 어땠어요? 오늘 같으면 매일 아니 하루에 몇 번을 해도 할 것 같아요. 병원에서의 치료도 나의 치료도 효과를 본 것 같다. 둘은 같이 크게 웃었다. 그렇게 그녀의 치료를 기분 좋게 끝내고 아이들에게 다음 주의 약속을 전하며 두 가족에게 모두 약속했다. 나중엔 어찌 될지 모르지만 결혼은 아직 생각하지 않고 친구로 지내는데 혹시 집에서 보더라도 놀라지 않기로 약속했다. 그녀를 집 앞까지 배웅하고 돌아선 골목 어귀에서 나는 생각했다. 20살의 사랑이 화려하게 터지는 폭죽 같다면 50 중반의 우리 사랑은 은근하게 타오르는 모닥불 같다고. 뼛속까지 시린 계절을 데워주는 뭉근한 온기. 나는 오늘 꺼진 줄 알았던 내 인생의 아궁이에 다시 불씨를 지폈다. 내일은 그녀에게 한 아름 꽃을 선물해야겠다. 꽃보다 더 환하게 웃을 그녀를 보러.